칙칙! 뿌리기만 하면 오우, 웬일이야? 웬일이야? 떼와 각질이 줄줄줄! 와, 이거 진짜 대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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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대박! 해도 각질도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칙칙! 줄줄줄! 후두둑으로 떼와 각질에서 해방시킨 청명충의청명 기적의 국민 떼밀이! 국민 각질 제거! 클린 샤워 프리미엄! 2010년부터 대박 행진! 600만 개 판매 신화! 더 윤기나는 피부! 더 매끈한 피부! 더 촉촉한 피부를 위해! 완전 업그레이드! 특허 성분 6종! 자연 유래 성분 16종 함유! 더 좋아졌어! 칙칙! <laughs> 출출출! 대화 각질의 용단 폭격. 때는 더잘 벗겨지고 피부는 더 매끈매끈. 클린 샤워 프리미엄. 600만 개 판매 기념 사상 초유의 최대 용량 밀리리터당 역대 최저가 선언. 클린 샤워가 하나 둘셋 아낌없이 세 병을 더네 다섯 여섯. 남김없이, 한 병을 더! 총 일곱! 끝이 아닙니다! 휴대용 파우치, 14개를 더! 마지막으로, 스프레이 건까지! 총 1.82kg의 사상초유의 최대 용량! 이 모두가 39,800원! 역대 최저가 선원